사무엘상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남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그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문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은혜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 앞에 나와서 귀를 기울이오니 은혜의 생명의 말씀으로 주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시고 오늘도 복된 하루 승리하는 날 삼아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십일 절에서 십칠 절은 패역한 홉니와 비느하스, 그리고 나머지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은 사무엘의 경건한 섬김을 비교하는 본문입니다. 아이는 나르라고 했는데 이 어린아이에 불과한 사무엘을 성소에 남겨두고 엘가나와 한나가 자기 집 라마로 돌아갑니다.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사무엘의 생애는 섬김의 생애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과 달리 사무엘은 하나님의 은총 안에 있는 사명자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사무엘의 섬김을 통해 올바른 섬김을 깨달아야 합니다. 온전한 섬김은 나이를 초월합니다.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충분한 실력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오직 성결하고 그는 여호와 앞에서 섬기는 자라야 합니다. 하지만 십이 절 이하 십육 절에 나타나는 엘리의 아들들은 여호와를 섬겨야 할 제사장들이건만 그들의 죄악상은 악명이 높았습니다. 십이 절에서 그들에 대한 사무엘서 저자의 평가가 나타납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래서 행실이 나빠를 개역 성경에서는 불량자라 번역을 했었죠. 베네 벨리알, 벨리알의 아들들이라고 직역할 수 있는데 벨리알, 벨리알은 가치 없음, 또 비열한 자, 비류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홉니와 비느하스는 실로의 제사장들이건만 성소를 찾는 백성들을 폭압으로 협박하고 탐욕스러운 행위를 일삼는 비열하고 가치 없는 자들이었던 것이죠. 십삼, 십사 절에서 그들은 화목제물의 분배 원칙을 무시합니다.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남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것에 온 모든 사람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그러니까 이들의 악행의 한 예가 우선 십삼, 십사 절에 나타나는 거죠.
근데 홉니와 비느하스에게 사환이 있어요. 실로 제사, 실로의 성소가 상당한 규모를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엘리는 실제로 아, 직무에서는 은퇴한 듯 보이고요. 에, 그러나 이 실로 성전을 전체 책임지고 있는 것은 분명하고, 에, 그리고 에, 성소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큰 관심을 가지고 어, 지켜보는 그러한 사람으로 나타나고 있죠. 에, 그리고 젊은 두 제사장이 대제사장을 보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는데, 이들을 위해서 사환들이 있고 또 성소에서 일하는 여러 사람들의 에, 이제 일들이 나타나죠. 물론 예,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직접 고기를 예, 이 짐승 제물을 잡아야 하고 분깃으로 받은 것을 삶거나 굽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예, 요리에 의해서 가족들과 함께 화목제물의 분깃을 나누어 먹는데, 그때 예, 사람들이 성전의 여러 가지 도구들을 사용하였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들은 제사 때 고기를 처리하는 고기 갈고리가 있었는데 이거를 악한 용도로 사용합니다. 에, 근데 이 고기 갈고리, 세 살 갈고리를 셀로시 하신나임 하는데 이 하신나임이 이빨입니다. 이빨. 그러니까 세 살 갈고리라는 것은 쇠스랑과도 비슷한 거죠. 이렇게 에, 이 포크처럼 커다란 포크처럼 생긴 것을 이제 푹 찔러서 걸리는 것은 제사장님 거다 하면서 이 사환들이 빼앗아 간 거예요. 그때 사용하는 세 살 할 때 하쉰나임이라는 단어를 유독 사용을 했는데 이것이 짐승들의 이빨을 연상하는 단어이고 탐욕의 이빨을 연상하는 단어가 됩니다. 그리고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이라고 한 관습은 미시타파인데 이 미시타파도 어 이제 재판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굉장한 권위를 가진 관습으로서의 누구의 저항이나 반대도 허용하지 않는 그러한 관습임을 말해줍니다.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은 그들이 심지어 하나님께 드릴 화목제물에 속한 것조차도 빼앗는 악을 행함을 진술합니다. 하나님께 올려야 할 화제물, 화제물은 태워서 바치는 건데 그 고기마저도 이들이 원하면 빼앗아 갔다라는 거죠. 그는 제물을 하나님께 드릴 것, 또 제사장에게 돌아갈 것, 백성들에게 돌려주어서 같이 화목의 잔치를 하게 하는 것, 다 구별이 되어 있는 거죠. 가죽은 가죽대로, 그 다음에 내장을 비롯한 것들은 이제 진영 밖으로 나가서 태워야 했던 것처럼 이쪽 실로 성소에서도 따로 장소를 마련해서 거기에다가 이제 태워야 하는 거룩한 장소를 구별해서 거기서 태워야 했, 했을 텐데 이런 것들을 다 무시하는 거예요, 제사장이. 십오, 십육 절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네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그러니까 이제 각을 뜨는 과정에서 이 행동이 나타나는 거죠. 고기를 잡고 각을 뜨고 이제 피는 먼저 받고 이것을 해체하는 일이 번제단 곁에서 아마 하게 되었을 텐데 그 일을 하는 중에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거는 최고의 것, 이제 기름이라는 것이 우리는 기름 이렇게 되지만 히브리어로 표현을 하고 하게 되면 최고의 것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최상의 이 제물 중에 최상의 부위라고 여겨지는 것이 기름 부분이었고 그 기름은 오직 하나님께만 바쳐지게 돼 있어요. 번제단에 올려서 가장 먼저 번제단의 불을 이제 크게 일으키는 역할을 하게 하는 거죠. 이러한 것이 다 순서와 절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 돌아갈 최고의 기름마저도 제단에 번제단에 올리기도 전에 화제의 제물을 삼아야 할 고기를 빼앗아 갑니다. 화제로 돌아가는 번제에서 제사장에게 돌아가는 것은 가죽뿐이고 속죄제에서는 제사장이 범죄했을 때 온 회중이 범죄했을 때를 제외하면 그 고기가 제사장들에게 돌아갈 수도 있어요. 속건제 제물의 고기도 제사장에게 돌아가는 부위가 있어요. 화목제에서는 요제로 드린 가슴과 거제로 드린 우편 뒷다리만 제사장의 몫이죠. 레위기 칠 장에 있는 내용들인데 그럼에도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런 것을 구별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고기를 취해갑니다. 제사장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해야 하는데 반대로 훼방을 놓고 있어요. 오직 제사를 자신의 사욕을 채우는데 이용하기만 했습니다. 십칠 절에서 사무엘서 저자가 다시 한번 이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서 큰 것이라 이들의 죄악을 요약해 줍니다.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이렇게 여호와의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한 것이다 분명하게 말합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은 이에 대조를 합니다. 사무엘은 경건한 모습을 갖추며 성장했고 그를 위해 기도하는 한나는 사무엘을 하나님께 나실인으로 바친 후에 다섯 명의 자녀를 생산합니다. 십팔 절에서 경건한 사무엘의 성장을 요약합니다. 사무엘은 아주 어려서부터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한나가 사무엘을 위해 세마포 옷을 만들어 왔고 엘리는 사무엘에게 그 에봇을 입혀서 여호와 앞에서 섬길 수 있게 합니다. 에, 제사장의 직무는 삼십 세가 넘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십오 세부터 훈련도 받고 다 하지만 에, 정식으로 근무하는 것은 삼십 세란 말이죠. 그러나 이 실로에서의 에, 제사장들은 이런 규칙들이 엄격하게 지켜지지 않았죠. 그렇다고 해서 사무엘이 다섯 살, 네 살에 제사장 직무를 수행했다는 것은 아니고 성전에서 크다 보니 성소에서 아, 제사장이 다니는 곳을 마음대로 다 이제 어리니까 다 허용이 되었던 것이고 그때 에봇을 입혀서 제사장처럼 보이게 하는 거죠. 에, 참 깜찍하고 어, 귀엽고 사랑스럽고 또 이 성소가 아, 경건하고 엄중하다 보니 분위기는 항상 이제 쫙 가라앉아 있을 텐데 사무엘은 정말 하나님이 인자하신 분으로서 가장의 역할을 하는 것 같은 성소의 분위기를 참 아름답게 만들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한나가 사무엘을 위해 세마포 옷을 만들어 왔고 사무엘이 엘리가 그것을 입힌 겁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여호와의 제사장은 마땅히 여호와 앞에서 섬기는 자입니다. 다른 자리에서의 섬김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제사장들이 섬겨야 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여호와 앞에서 섬긴다는 게 꼭 성전에서 섬기는 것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과 그 자리에서 경건하게 그 직임을 수행하면 하나님 앞에서 섬기는 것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에, 제사장들의 경우는 좀 더 특별하지만요. <clears throat> 요셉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죠. 애굽에서 팔렸, 애굽에 팔렸고, 에, 거기에서 보디발을 섬겼고 바로와 바로의 백성을 섬기죠. 에, 하지만 그에게 맡겨진 직무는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에, 그곳으로 팔려간 것이고, 에, 거기에서 그런 섬김의 일을 하나님의 일로 알고 에, 충성스럽게 했을 때 민족을 구원하고 민족을 에, 세상으로부터 이끌어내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자리를 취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게 하나님 앞에서 섬기는 일이 되는 거예요. 에, 그렇다고 제사장, 아니, 이, 이 요셉이 바로를 하나님처럼 섬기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보내주셨으니 하나님을 섬기듯 바로를 섬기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의 섬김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자리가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말미암았음을 인정한다면 그 자리에서 그 직무에 충성을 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거지요. 하나님께서는 죄인의 구속을 위해 가장 낮은 자리에서 벌레만도 못한 죄인들을 섬기셨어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이죠. 십구 절은 사무엘을 위한 한나의 헌신이 소개됩니다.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제사장들은 세마포 전용 옷을 입고 제사장직을 수행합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제사장 의복인 세마포 에봇을 어머니 한나가 매년 제를 드리러 실로에 올라갈 때마다 그만큼 큰 만큼 옷을 키워서 지어서 가져다 주었던 거죠. 비록 어린 사무엘이지만 거룩한 제사장 의복을 입었다는 것은 그만큼 그가 제사장 직무를 흠모했다라는 것을 나타내 줍니다. 자신의 직무에 자부심을 가지고 합당한 의복을 착용함으로써 자신의 역할을 드러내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태도죠. 이 일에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항상 배후에서 섬겨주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그 직무에 맞는 의복을 입어야 합니다. 요한은 자신의 의복을 통해 메시아에 대한 이미지와 자신의 직무가 무엇인지 보여주었죠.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었죠. 의복은 자신의 신분을 드러낼 뿐 아니라 행실을 규제하고 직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게 해줍니다. 그리스도인의 의로운 행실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세마포라, 예, 요한계시록에 기록이 돼 있죠. 주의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의복을 통해 자신을 과시하는 자를 경멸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의복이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영광이 자신에게 돌아올 때는 과감히 벗어던져 버리라 하십니다. 은밀한 선행을 위해 때로 화려한 의복을 벗어던질 수 있어야죠. 그러니까 에, 이 목회자들이 설교를 할 때 가운을 입잖아요. 그 가운을 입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섬기기 위한 것이죠. 이것이 사람의 인간됨을 높이는 것이라면 과감하게 벗어던져야 되고, 인간의 무엇인가를 드러내서 하나님의 영광을 오히려 해치는 것이라면 이 가운을 입고 다 가리거나 숨겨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보게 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이런 이 의복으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때로는 악용이 되거나 오용이 되는 경우를 우리가 너무 쉽게 볼 수 있다는 게 유감스러운 거죠. 섬김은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어린아이로서 부모로부터 받아야 할 권리, 보호받는 권리, 이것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의 부모 역시 자신들이 원하던 소박한 행복과 권리를 포기하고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자신의 몫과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자신을 높이고 섬김을 받고자 함입니다. 하지만 섬기는 자는 더 큰 가치를 위해 소중한 것들을 포기합니다. 이로써 타락한 제사장들을 대신할 참된 제사장이 세워집니다. 한나에게도 사무엘을 대신할 아들이 주어지게 되죠. 이십 절에서 엘리는 진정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는 엘가나 부부를 축복해 줍니다. 엘리 제사장이 참 잘한 게 몇 가지가 있죠. 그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이십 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불의한 아들들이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가로막지는 못했지만 엘리는 참된 신앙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엘가나와 한나를 귀하게 볼 줄 알았죠. 하나님께서는 엘리로 하여금 경건한 엘가나와 믿음의 여인 한나를 축복하게 하셨습니다. 제사장의 직임은 하나님과 인간의 중보자로서 죄인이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돕는 것이죠. 제사장직과 제사 제도는 하나님께서 죄인된 인간을 위해 마련하신 제도입니다. 구약에서 제사장은 피의 제사로 백성의 죄가 씻겨지도록 제사직을 수행하고 백성에게 복을 빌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축복 아래 살게 합니다. 신약 시대에 믿는 자 안에 성령이 계시죠. 자신의 몸이 성전됨을 믿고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여 자백하면 누구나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제사장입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하나님 앞에 희생 제물로 드렸기 때문이죠. 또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단번에 드린 제사를 유효하게 하시려고 교회를 세우시고 복음을 맡기시고 성령을 보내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교회의 효과적인 복음 사역을 위해 직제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성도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목사의 축복 기도가 필요한 이유가 이런 때문이죠. 목사님의 축복 기도가 성도들의 삶을 풍성하게 하는 것은 목사 개인의 영적이고 능력이 많아서가 아니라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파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잘 나타나게 하려는 까닭입니다. 이십일 절은 엘리의 축복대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들 부부에게 복을 주셨는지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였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한나를 주목하시고 돌보신 거죠. 사무엘을 바쳤더니 그 뒤를 이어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잘 성장해 나갑니다. 사무엘의 실제 삶은 젖을 떼자마자 귀가 어둡고 행동이 둔한 엘리 할아버지와 동거하며 성소의 심부름을 이것저것 해야 하는 처지이죠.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가 사무엘을 세심하게 배려했을 리가 없습니다. 아마도 엘리 할아버지만 그를 어여삐 여겼을 것이고 간혹 실로 성소를 자주 출입하는 여인들에게 약간의 돌봄을 받는 게 고작이었겠죠. 하지만 사무엘에 대한 성경의 기록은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이십육 절에 나타납니다. 사무엘의 은총이란 성소에서 심부름하는 것이 교육적이라서가 아니죠. 훌륭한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큰 관심을 받기 때문도 아니죠. 좋은 부모의 아낌없는 후원이 있었던 것도 더더욱이 <clears throat> 아니죠. 그가 은총을 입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에게 있다는 것이고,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기에 하나님의 성소에서 섬기는 일에 착한 마음으로 순종했다. 이것이 은총이라고 표현이 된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한나가 기도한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이 장 일 절과 이 절, 육 절과 팔 절의 현대어 성경인데요. 주께서 나의 마음의 기쁨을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이제 나는 주님 앞에서 얼굴을 들 수 있습니다. 원수들 앞에서도 자랑스럽습니다. 주께서 나를 구하셨으므로 내 기쁨이 큽니다. 주님 같으신 분은 없습니다. 주님처럼 거룩하신 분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은 없습니다. 주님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로 내려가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다시 돌아오기도 하십니다. 주님은 사람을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십니다. 가난한 사람을 티끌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사람을 거름더미에서 들어 올리셔서 귀한 이들과 한자리에 앉게 하시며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하게 하십니다. 이 세상을 떠받치고 있는 기초는 모두 주님의 것입니다. 이 한나의 기도, 절절한 기도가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 할 기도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총을 받도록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세상의 특혜를 받는 것을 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는 모습을 갈망하십시다. 간절한 어머니의 기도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아이들이 되도록 양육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최고의 가치를 아는 인물로 키워내야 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들었나이다. 생명이신 주여, 저희들에게 맡겨진 생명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어디에 있는지 다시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을 위한 기도, 그들을 찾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 주시옵소서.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중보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이 중보자이신데 중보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종으로 삼으사 그 일을 사용하시고 시키시나이다. 충성스럽게 감당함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영혼들이 이 자리를 채우고 교회가 다시 세워지고 한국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하심과 기대하시는 바를 잘 이루어 드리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